나이트 인트루더 육백 브이티는 수직 이착륙 운용이 가능한 정찰 무인기입니다. 자동 비행제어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, 통합 항법 장비 등 핵심 시스템을 카이 자체 기술로 개발하여 독자적인 운영 지원 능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. 또한 비행 필수 장비와 데이터 링크는 다중화 설계하고 지피에스 전파 교란 능력을 보유하여 안정성과 생존성을 높였습니다. 두 개 콘솔 형태로 개발된 지상 통제 장비는 이동, 배치, 운영, 편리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. 나이트 인트루더 육백 브이티는 산악지역 작전 환경에서 활주로 없이 수직으로 이착륙이 가능하여 육군의 감시정찰 임무 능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한 번 비행 시 여섯 시간의 장기 체공을 수행하며 사단 작전 지역에서 공백 없는 이십사 시간 감시정찰 임무를 가능케 합니다. 이오아이알과 에스에이알 등 정밀 센서를 탑재하여 원거리 전술 표적을 탐지, 식별하고 실시간으로 정확한 영상 정보를 제공합니다. 구축함 등 함상에서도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나이트 인트루더 육백 브이티는 해상 정찰 플랫폼으로도 운영될 수 있습니다. 이오아이알과 해상 레이더를 탑재하여 광역 해상 감시를 수행하며 핵심 표적을 식별, 실시간으로 정보를 제공합니다. 또한 유인 헬기와의 협동작전을 통해 해군의 작전 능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사람이나 유인기의 접근이 어려운 지역에서 나이트 인트루더 육백 브이티는 중요 시설 감시, 화재 감시 등 고위험 임무를 수행함으로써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사회 안전 시스템에도 기여할 것입니다. 해상에서는 불법 어선을 탐지하여 우리의 해양 주권을 수호하고 조난 선박이나 실종자 수색 등 여러 해상 사고에 대응하여 악천후 환경에서도 효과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카이는 육상과 해상, 하늘에서 우리의 국토와 생명을 수호하는 첨단 무인기 시스템 개발을 선도하고 있습니다. 더 높이, 더 멀리, 더 정밀하게 카이의 기술력으로 실현합니다.